아, 네가 멘트 좀 쳐줘. 내가 그럼 대답할게.
이거 무슨 밥버거야?
이 밥버거는
3,000원,
응,
소불고기 밥버거예요.
그냥 코미디언 들어가면
응,
3,000원짜리고요.
응.
왜 저래? 아, 진짜.
현수야, 조용히 해.
3,000원짜리예요. 알겠어요, 현수씨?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아, 마늘 제대로 씹었어. 마늘.
어디, 어디?
마늘.
편식하면 안 되지.
아니, 소불고기 하나밖에 없어. 소불고기 맛있어.
우민아, 밥버거는 맛있게 먹는 팁 없어?
맛있게 먹는 방법? 맛있게 먹으면 맛있는 거지 뭐.
아, 그게 그냥,
<laughs> 맛있게 먹으면 맛있게 먹는 겁니다.
재미없다.
맞아, 우민아.
아니, 나도 몰라. 밥버거를 많이 먹어봤어야지.
현수 지금
현수도 찍고 있는데, 현수 되게 배고팠나 보네.
현수 씨, 말 좀 해주시죠.
현수 씨 요즘 좋은 일이 있다는데 뭔가요?
요즘 현수가 부끄러움을 많이 타. 카메라만 들어도 고개를 돌린다니까.
그냥 진짜 햄버거처럼 들고 먹어.
내 이미지는
맞아.
햄버거처럼 들고
개밥처럼 아주 그냥, 아니, 숟가락 쓰지 말고, 그냥 입으로 먹어봐.
그리고 막 옷에 밥으로 흘려.
햄버거처럼 먹어봐. 햄버거처럼.
아, 아니, 이건 못하겠다.
햄버거 먹을 때 어떻게 먹어? 어떻게 먹어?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이걸로 그냥 뭉친 다음에 주먹밥처럼 먹어.
아이고, 잘 먹네.
어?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다.
맛있어?
새로운 점을 발견한 우민 씨. 맛있게 먹는 팁을 개발하셨군요.
밥버거에 맛있게 먹는 방법. 개처럼 먹으면 됩니다.
아, 이게 우민이의 맛있게 먹는 방법이었어? <laughs> 나 너무 더러워.
더럽게 먹어야 되면은
기준아, 너 거의 다 먹었네?
이게 두 개 피자 아니야? 다 먹었어?
뭐? 아니에요. 저 소식해요.
소식?
누구 기준에서 소식인지 모르겠네.
이제 다음 영상부터 우민이 못 올라와요. 저 죽일까봐 아니야.
오케이. 우민아, 욕하면 안 되지.
미안해.
찍고 있잖아. 뭐 하는 거야.
나도 못했어.
소식한다 하지 않았어?
야, 이거 올라가면 안 돼.
야, 나 준서가 편집할 거야.
야, 우리 동네 애들도 다 본단 말이야.
나 빨리 와. 수저는 안 돼? 아니, 그 수저도 안 돼?
왜?
어떻게 먹느냐? 아니야, 너 맛있는 <laughs> 아니야, 수저었어, 수저었어.
아니, 씨발, 이걸 이렇게 먹으라고? 아니, 이걸 어떻게 이렇게 먹어? 에이씨.
도와주고 있는데.
응? 야, 이것도 맛있냐?
제일 비싼 거야.
나쁜.
어, 오케이, 썸네일.
썸네일 하나 나와.
싫어.
이거 맛있어. 뭐지, 이거?
치킨 들어가 있어.
떡갈비 아니야, 떡갈비.
이거 안 거. 무슨 튀김이 들어가 있는데?
우리 우민이 버리고 이제 다 도망치는 걸로 마무리 찍자.
나 시청자들도 한 입 줘야지. 빨리.
이런 거 못하는데. 먹든지 말든지. 야.
나 이번에 시청자들이 너 먹여주고 싶대.
진짜 지랄하지 마.
자, 빨리 아 하시고
어, 야, 흘릴 것 같아. 아예.
입 벌리세요.
어이, 잘 먹네.
이제 우민이, 우리 이거 다 먹고 어디 가죠?
PC방.
롤 영상도 곧 올라옵니다. 그것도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마운틴이 나갔냐? 어, 개 많이 나왔네.
어, 남았어.
마운틴
누구 거야?
내 거 마셔도 돼.
마시고 싶어?
아니, 그냥.
아, 우민이 또 아, 우민이가 우민아 현장을 보시죠.
우민이야.
그냥, 아, 미안해, 미안해.
우민아, 뭐 하는 거야?
아, 근데 다 편집하고.
우민이가 지금 손 쳐서 이거 흘렸어요. 어떡해.
아, 근데 다 편집이 그러면 나.
왜? 아니, 따라 먹어야 했는데 뭐. 아, 배불러.
기준아, 기준이 어딨어? 기준이 좀 불러와.
누나
못 먹을 것 같아, 얘. 기준아, 이거
먹어주라.
야, 네가 거의 다 먹고서 나한테 먹어달라.
좀 많이 남은 것 같아.
나 우민아, 너거 너 소스만 약간 좀 더러워.
아, 이거 빼라니까 니 수저.
내 수저 아니야 이거.
누구 수저인데?
준서 준서.
아니, 그래도 좀 빼야지. 오늘은 잔반 처리를 하게 됐네요. 편집 되겠죠? <laughs> 편집 되겠죠. 입이 작아서, 입이 작아서. 입이 작아서, 입이 작아서.
저건 100% 유튜브 아니다.
여러분들, 우민이가 유튜브를 그만둘 거래요.
아, 뭐 한다면 뭐.
네, 기준이의 소식은 밥버거 3개였습니다.
근데 좀 있으면 저 먹대집이랑 콜라보도 할 수 있어요.
아, 더러워.
이거는 내가 깔끔하게 먹는 성격이 아니라.
어. Bon appétit.
이제 마무리하자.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